네, 시작하시면
예, 지씨엠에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GC-MS, 가스크로마토그래피 mass spectrometer. 일반적으로 지씨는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라고 그러죠. 지씨는 뭐 하는 겁니까? 물질 분리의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물질을 분리한 다음에 검출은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지씨, 에프아이디, 이씨디 뭐 이렇게 막 이름이 지어지게 되죠. 그런데 검출기를 우리가 매스를 사용할 경우는 지씨엠에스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지씨에 대해 가지고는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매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검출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는 거죠. 매스 검출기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가지로. 어, 지금 설명하는 것들은 매스의 종류가 가장 많지만 가장 일반적으로 범용적으로 여러분들이 회사에 나가서도 가장 많이 이용하는 어, 검출기 중에 하나가 지씨엠에스디 중에서 quadrupole, 즉 사중극자형 지씨엠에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지금 브이오씨방이나 내방이나 그리고 위에 환경 보이실도 마찬가지지만 quadrupole mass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립니다. 이 quadrupole mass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게 되면 프로그램 가격도 어려워지고 다른 것들도 모두 다 어려워집니다. 이것은 몇 번 계속적으로 반복 설명할 수가 없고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한번에 다 알아들어야 되고 그 다음은 어, 숙련을 시켜야 되는 상황입니다. 매스는 크게 column을 통해 가지고 물질 분리가 이루어지죠. 그러면 매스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 구간이 매스입니다. 매스에 들어오게 되면 여기에 제일 첫 번째 이온 소스가 있습니다. 제가 말했어요. 뭘 이야기하냐면은 전자 에너지를 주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시료를 갖다가 주사기로 탁 주입하게 되면은 운반가스 헬륨 해가지고 밀고 쭉 해야 물질 분리가 일어나겠죠. 가장 가벼운 물질부터 혹은 분자량이 작은 물질부터 액티비티가 큰 물질이 먼저 검출지에 도착하겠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에틸알코올을 예를 들어 볼게요. 에틸알코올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 에이치죠. 자, 분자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C, C에
오이치
다 여기 전부 다 H가 다 붙었죠. H가 다 붙었습니다. H. 여기 오에이치가 붙었죠. 자, 분자량 얼마입니까? 사십육입니다. 사십육. 사십육인데 이 분자가 검출기에 도착할 때 약 몇 개라고 했죠? 제가 설명했죠? 십에 약 한 십사 승계에서 한 십구 승계 정도가 검출기에 도착하는 정도 수준이라고 했죠.
십오.
일반적인 공기 중에 있는 어, 피피엠 수준의 물질을 분석을 할 적에도 주입을 하게 되면 도착하는 분자의 수가, 아, 분자, 그 분자의 수는 어디로? 아보가드로 수에서 나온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나오면은 어떻게 됩니까? 전자빔이 얼마를 나오냐면 칠십이 브이라는 전자를 뿜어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전자와 이것이 충돌을 해가지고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첫 번째, fragmentation 현상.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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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자, 제일 먼저 확률을 봅시다. 전자 충돌을 받았을 때 전자에 의해 가지고 충돌에 의해 가지고 어, 끊어지는 형태. 자, 수소고리가 하나 끊어져 나간 확률이 가장 높죠. 또 이렇게 끊어질 확률도 있고 오에이치기가 끊어질 확률도 있습니다. 자, 음이 분자는 사십육이죠. 자, 소수점 생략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끊어졌을 경우에 요게는 얼마입니까? 십육하고 십칠이죠. 자, 사십육 빼기 십칠은 이십구. 자, 이십구 매스도 생성이 되고요. 자, 이렇게 됐으니까 요건 십오죠. 자, 사십육에서 십오를 빼면 삼십일 매스도 형성이 되는 거죠. 그죠? 수소기가 하나 떨어져 나가면 사십오 매스도 형성이 되죠. 자, 요런 식으로 fragmentation 현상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 많은 분자들이 순식간에 들어오게 되면 전자 충돌을 받게 되면은 사십육 도 충돌을 받아가지고 끄떡없이 견디는 놈도 있는가 하면은 꼬리가 끊어지는 형태의 매스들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이 매스가, 이 매스가 들어오면서 요 앞쪽에 자장 통, 통과하게 되고 그 뒤에 quadrupole, 사중극자의 막대기, 네 개의 막대가 있는 구간을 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 자장 포커스라고 이야기하죠. 포커스는 여기에 전자충돌에 해가지고 생성된 음이온들을 quadrupole 속으로 잘 들어가게끔 해주는 어, 자장적 역할을 해주는 것들이고, quadrupole 앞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떤 경로를 거치느냐 하면은, 잘 설명해 보세요. 이 quadrupole을 일단은 들어가게 되면은 이러한 trajectory를 거칩니다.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엠이라는 검출기를 거쳐서 검출하게 되는 시그널로 나타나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quadrupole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드릴게요. Quadrupole은 사중극자형인데 막대기가 네 개인 거예요. 막대기가 네 개, 막대기 네 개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정면에서 봤습니다. 자, 여기서 이온이 들어갑니다. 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네 개의 봉은, 네 개의 봉은 굵기가 똑같아요. 간격이 똑같아요. 그런데 다만 극성이 달라요. 마주보는 대봉의 극성은 같으나 각각 사이사이에 다른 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이런 상황에서 여기에 전압을 주게 되는 거죠. 어떤 전압? 주파수 전압을 주게 되는 거죠. 주파수라고 이야기하면 뭡니까? 형광등 우리 육십 헤르츠죠. 네, 초당 육십 분 깜빡이는 거예요. 켜진 것처럼 보이죠. 여기에도 주파수를 주게 되면 주파수 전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은 알에프 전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frequency. 자, 그렇게 이렇게 주게 되면은 들어온 이온들이 어떻게 됩니까? 자, 교류로 어, 전압을 갖다가 이렇게 그, 그 극성을 바꿔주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는 플러스 쪽으로 가려고 당겨가려고 하죠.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극성이 바뀝니다.
그럼 여기는 플러스로 되죠. 네? 그러면 어, 어, 바뀌었네? 플러스로 갑니다. 또 바뀌고 또 바뀌고 또 바뀌고 또 바뀌고 하게 되면 어떻게? 예, 자, trajectory, 경로라고 이야기를 하죠. Trajectory가 이 이온의 trajectory가 어떤 경로를 거칩니까?
나선이요.
이러한 trajectory를 거치면서 이엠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봅시다. 여기에 어떤 자해지는, 예? 알에프 전압 주파수, 예? 변수는 이것밖에 없죠. 예. 예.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건 질량. 그러면 조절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이것만 조절하게 되면은 요 trajectory를 거쳐가지고 검출기에 갈 수 있게 하느냐 안 하는 걸 결정해 버립니다. 그죠? 그렇게 되면은 내가 mass 이십부터 이백오십까지만 보겠다. 예? M over Z라고 해요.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서 분석 기기 조건에서 그것만 설정해 주면은 해당 mass만 trajectory를 거치고 검출기까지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너무 이거보다 더 작은 mass나 큰 mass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돌다가 튕겨나가버려요. 이렇게 돌다가 저렇게 날아가 버리고 해버리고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quadrupole 요 사중극자의 장은 극초 고진공 상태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극초 고진공 상태에서 mean free path라고 이야기하죠. 전자가 달릴 때 일 밀리미터 동안에 그 어떤 것다, 것들과 충돌하지 않는 수준을 갖다가 우리는 mean free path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mean free path 거리. 자, 그렇다면은 이 mean free path가 그러니까 충분히 한 극 고진공에서 여기 터보 펌프라는 게 아주 고속 펌프가 있습니다. 고속 펌프에서 나머지 검출기를 가지 못한 이온들은 여기서 다 뽑아내가 버리게 되는 거죠. 자, 결국은, 어, 핵심은 quadrupole에서 이러한 trajectory를 거치면서 이엠 검출기로 간다. 이엠 검출기에서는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이 이엠 검출기에서는 말 그대로 전자증폭, electron multipliers를 가지고 전자증폭이 일어나게 돼가지고 들어온 이온들에게 다시 또 전자를 때려가지고 전자가 막 형성되게 합니다. 증폭되게 합니다. 그래서 그 시-, 피크의 시그널을 증폭시켜가지고 극대화시켜서 극미량도 볼 수 있도록 어, 첨단화한 형태가 이엠 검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엠에스디 검출기입니다. 그러니까 자, 결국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어, 전압을 조절해가지고 조절하는 것들이죠. 그럼 크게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스캔 모드라고 있습니다. 전압을 예를 들어서 예를 든다면은 이십에서 이백오십까지 변화를 시켜버렸다면은 어떤 구간에 있는 mass range를 한꺼번에 싹 보는 거고, 타겟을 정해가지고 음, 예를 들어서 벤젠이 분자량 칠십팔인데 칠십팔만 지나가고 나머지는 다 버릴 수 있게끔 조절을 한다든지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 range를 보는 것들을 우리는 스캔 모드라고 하고, 타겟을 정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mass들만 딱딱딱딱 보는 것을 우리는 selective ion mode라고 해가 SIM mode라고 이야기를 하고, 지금 일반적으로는 스캔 모드를 이용하게 되고, 한 스캔에 걸리는 시간은 지금 현재 분석 조건에서 대충은 영 점 일 초를 잡고 있고요. 영 점 일 초 동안에 한 번 다 mass를 보는 거죠. 그래서 내 mass 데이터 파일은 보통, 어, 사진, 아주 고화질의 사진 한 장 이상의 예, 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자료들을 가지고 있고, 어, 그러합니다. 지금 이것이 일반적인 GC mass, quadrupole mass, 전자충돌 방식, 이아이죠, 임팩트. 네. 정확하게 말해서 GC, QP, EI mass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지씨이면서 어떤 형태의 mass이냐, quadrupole이면서 전자충돌 방식의 mass다. 지금 이게 quadrupole mass, QPEI mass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입니다.